안녕하세요. 따뜻한 자유입니다. 저번 편에서 말했듯 사십오 세 퇴사하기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사십오 세 불가능하다고 보이시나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해볼만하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화면을 바꿔 저의 퇴사 로드맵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은 파이어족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물론 저는 뻔한 파이어족을 얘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변형된 파이어족의 형태를 퇴사 로드맵으로 제안합니다. 그렇다면 파이어족의 퇴사에 대해 먼저 간략히 이야기를 해볼게요. 파이어족은 수입의 칠십 퍼센트를 극도로 저축하고 저축 및 투자로 십억을 달성하며 그 십억을 사에서 육 퍼센트 배당주에 투자함으로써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즉, 퇴사를 해서 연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파이어족의 퇴사 로드맵입니다. 이게 가능해? 십억을 모으라고? 칠십 퍼센트를 저축하라고? 라고 할지도 모르지만 실제로 미국 젊은 사람들은 삼십 대에도 이를 실현해 퇴사를 하고 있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점 두 가지. 첫째, 수입의 칠십 퍼센트를 저축해라. 둘째, 십억을 달성해라. 저 역시 이 두 가지 문제점이 마음에 걸렸죠. 그래서 저만의 변형된 파이어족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수입의 칠십 퍼센트를 저축하는 극도의 저축 계획을 추가적인 온라인 수익 창출을 통해 적당한 저축과 추가적인 부수입으로 메꾸는 것으로 수정하였고, 십억을 달성하자는 계획은 실적에 기반한 주식의 장기 투자를 통해 이루도록 로드맵을 수정하게 됩니다. 결국 사십오 세에 퇴사하기 위해서, 따뜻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왼쪽 날개인 추가적인 온라인 수익 창출과 오른쪽 날개인 주식의 장기 투자가 퇴사 로드맵의 두 날개가 됩니다. 저는 앞으로 제 채널을 통해 두 날개에 대한 이야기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저는 왼쪽 날개인 온라인 수익 창출로 단 십 개월 만에 월 사백만 원 이상의 순수익을 달성하게 됩니다. 물론 월급 이백오십만 원을 제외하고 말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단 십 개월 만에 월 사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었을까요? 다음 편에서는 왼쪽 날개인 온라인 수익 창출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행복하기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